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사는 호입니다. 어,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미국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어, 퍼져가지고 상당히 위험한 상태이고요. 흑인 어, 어떤 인종 그런 어, 사태가 일어났었고 그런 것 때문에 아마 더 퍼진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음, 지금 현재 뉴욕보다 어, 캘리포니아가 가장 심각한 상황이고 두 번째가 Florida, 그리고 세 번째가 뉴욕 이렇게 보고 있고요. 뉴욕은 사망자 수가 감소하는 추세니까 좀 완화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Florida Miami 주에는 어, Florida 주의 Miami 시티에는 이런 그런 어, 지금 경찰 단속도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마스크를 안 할 경우 백 불씩 벌금을 매기고 세 번째도 안 하면 오백 불, 그리고 네 번째 마스크를 안 하면 체포 이렇게까지 내려져서 아마 그쪽에 사람, 그쪽에 사시는 분들이 이제 마스크 착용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서 아마 그런 어떤, 어, 법적인 조치까지 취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지금 여기는 Amazon인데요. Amazon에서 예를 들어 가장 필요한 마스크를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요. 어, 지금 이렇게 제가, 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오게 하긴 했지만 사실 이게 지금 하얀색, 뭐 파란색 이런 마스크들인데요. 어, 아직 Amazon에서도 시-, 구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마스크는 보통 이십구 불, 그래서 한 마스크당 육십 센트니까 예전에 비해서는 비싸졌지만 그래도 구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구할 수 있는 것 같고, 물론 이제 좋은 것들 있죠. 뭐 쓰리엠에서 나온 N95 마스크 같은 경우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요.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건 사실 라이솔, 어, 스프레이, 이게 가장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뭐 Amazon 같은 데서는 거의 찾을 수 없고요. 오프라인에 가서도 정말 발품을 팔아도, 어, 구하기 쉽지 않은 게 라이솔이고 거의 구할 수 없다고 볼 수 있고요. 휴지가 엄청 모자랐지만 이제 휴지는 공급이 잘 되고 있고요. 또, 어, 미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게 이거죠. 코로나 이것도 지금 뭐 여기 십구 점 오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 들어가 보면 어, 어, shipping을 십오 불 구십구 원 붙여갖고 주, 칠월 삼십일, 팔월 칠일 한 거 보면 뭐 중국이든 어디든 딴 데서 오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되면 거의 삼십 불이니까, 어, 이 하나에 삼십 불 받는다는 게 참 너무 비싼 거죠. 가끔 코스코나 뭐 이런 데서 보이기도 하지만 거의 볼 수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엄청 귀한 것 중에 하나가 돼가고 있습니다. 네, 이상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어, 어, 간단한 뉴스였고요. 또 뵙겠습니다.